오늘은 다니엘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해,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 싸우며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여, 공의는 주께로 돌아가고 수치는 우리 얼굴로 돌아옴이 오늘과 같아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들과 이스라엘이 가까운 곳에 있는 자들이나 먼 곳에 있는 자들이 다 주께로 쫓아내신 각국에서 수치를 당하여 싸우니 이는 그들이 주께 죄를 범하였음이니이다. 주여, 수치가 우리에게 돌아오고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에게 돌아온 것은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마는 주 우리 하나님께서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패역하였음이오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부탁하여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가서 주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으되 곧 하나님의 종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맹세대로 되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 주께서 큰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사 우리와 및 우리를 재판하던 재판관을 쳐서 하신 말씀을 이루셨사오니 온 천하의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 같은 것이 없나이다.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 모든 재앙이 이미 우리들에게 내렸사오나 우리는 우리의 죄악을 떠나고 주의 진리를 깨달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얼굴을 기쁘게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재앙을 간직하여 두셨다가 우리에게 내리게 하셨사오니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이 공의로우시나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오늘은 말씀과 기도의 사람이 역사의 격변기를 준비합니다 하는 제목을 갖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바벨론의 다리오 왕이 왕위에 오르게 되었을 때에 다니엘이 어, 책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것을 어, 깨닫게 되는데, 그 깨달은 것은 뭐냐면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회복하게 되는 연수가 칠십 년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칠십 년 동안 황폐하게 되었다가 칠십 년이 지나고 나서야 회복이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어, 앞으로 백성들이 당하게 될 고통과 어려움을 생각하면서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서 어, 그 죄악을, 백성들의 죄악을 자기 죄처럼 끌어안고 어, 금식하고 회개하고 자복하는, 고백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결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어, 하나님은 어, 두려워할 주 하나님입니다. 언약을 지키시고 인자를 베푸시고, 우리는 하나님에게 범죄했습니다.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떠났습니다. 우리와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온 조상과 국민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듣지 않았습니다. 다 주께서 우리를 다 각국으로 내어 쫓아 주셨으며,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일을 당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긍휼과 용서하심이 하나님께 있사오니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께서 긍휼하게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께 패역했습니다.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않았습니다. 율례와 법도를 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저주가 그래서 우리에게 내렸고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그 맹세가 이루어졌고 또한 큰 재앙이 그래서 우리에게 내렸습니다. 온 천하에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것 같은 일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큰 재앙이라는 거죠. 다른 데서 일어나지 않았던 큰 재앙이라는 겁니다. 모든 재앙이 이미 우리에게 내렸습니다. 우리가 죄악을 떠나고 주의 재리를 깨달아 하나님의 얼굴을 기쁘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 재앙이 우리에게 내리게 하셨사오니 이것은 하나님이 공의롭게 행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회개하면서 자복하면서 기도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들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의 심판의 말을 들을 때 깨닫고 금식하고 회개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요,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몰라서는 안 되죠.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은 큰 수치와 고통을 당하게 되는데 그 원인은 죄악 때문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게 되는 고통은 그들의 죄악 때문에 아주 큰, 오랜 시간 동안 칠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예루살렘이 황폐되고 그 백성들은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고통을 당하고 노예 생활을 하고 하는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재앙과 심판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저버렸기 때문이다 하는 거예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깨달음이 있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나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죄악을 범할 때 하나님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되돌려 주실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을 받고 용서하심을 받고 자비하심을 덧입을 수 있는 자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 백성의 죄를 끌어안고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